야스오하면 공격속도죠. 하지만 오늘 저는 공격속도보다 강한 한방을 준비했습니다. 공격에 추가 피해를 주는 static, 그리고 치명타를 백 퍼센트 만들어서 무한의 대검, 그리고 폭풍갈퀴, 그리고 드락사르의 황혼검, 여기에 더해서 어둠의 수확까지 가는 어둠의 야스오 준비했습니다. 야스오 new meta 많이들 원하셔가지고 특별히 준비했는데 오랜만에 하는데 과연 잘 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아참, 오늘 특별 게스트 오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적당히 미세먼지 너무 많아서 기분이 더러워요. 안녕하세요, 빌랑입니다.
빌랑님과 오늘도 듀오를 준비했고요. 빌랑님은 오늘 서포 가시고 저는 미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저기 오프닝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간다 간다 뿅 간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다 하셨다고요? 미스 아니고 나이스. 영상 재밌게 보세요.
미려전 가능하시겠어요?
아, 근데 사실 정복자 야스오가 무조건 세서.
어, 이거 밑밥을.
아, 밑밥이 아니에요. 이건 팩트예요.
오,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오케이, 좋았어요. 이거 좋았죠? 어, 내 칼, 칼끝이. 어, 피했고. 오, 살벌하다 이게. 손에 땀을 쥐게. 오랜만이야. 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건.
원래 손에 땀 많으시잖아요.
저 손에 땀 어, 마, 맞아요. 그냥 멘트잖아. 너 누구신데요?
전 광성인데요.
오케이, 좋았고. 이거 좋아. 훗, 하하. 오! 오, 싸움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아, 까비스! 이번 씨에스까지 먹고 갑시다. 일단 어둠의 수확이기 때문에 이번 씨에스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어휴! 막타를 못 쳤네? 자, 따세요. 오, 컷!
와우.
오, 살았다! 승전보! 이래서, 어, 승전보가 아니었네? 하지만 땄다는 거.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대단해!
신발까지 깔끔하게. 그리고 충전용 물약. 뒤로! 와우! 오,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저분 언제 오셨대?
잡아, 잡아, 다 잡아!
일단 상대 야스오만 키우지 마세요. 아, 근데 카이사 크는 것도 말, 말, 말 안 되는데, 이거. 뭐 사왔지?
아니야, 근데 너가 캐리하면 돼.
그건 그렇죠, 뭐. 예, 뭐 하루 이틀입니까?
어, 어, 너무 멋있어, 춘 센파이. 과연, 오!
오케이, 피하고.
이거 이겼다. 아.
양어 맞죠?
잡았다고? 와.
상대 야스오 머쓱, 우리 야스오 으쓱.
왔어. 아니, 정복자 야스오를 수왕 야스오가 이긴다고?
그거 하지 마세요.
리액션, 리액션 풍부한.
하고. 오, 오, 말파!
쭈빼기.
오, Q! 평타! 평타 대더! 평타! 한 대, 한 대, 한 대! 어! 쉴드 실화냐? 우와!
아!
어!
오케이!
<laughs>
뭔 소리죠, 이게?
어, 이거, 이거.
가자. 제발.
야루.
오케이, 컷!
나이스.
오! 럭스궁! 세이프! 야, 깔끔해. 와, 수확까지 먹고 가야지.
냥냥.
냥냥. 아, 오십밖에 못 썼. 오! 말파가 궁을 좀 더 빨리 썼다면 어땠을까?
그래도 죽었겠죠.
오늘도 괜찮네요, 굉장히 게임이.
아, 저는 뭐 안 괜찮았던 적이 없습니다.
네, 게임 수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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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몰래 미드로 한번
와, 다 땄는데 까비.
됐어요. 이거 됐어요. 이거 됐어요.
따세요, 제발.
이거 야!
야, 뭐하세요? 어?
많이 뭐하지?
<laughs> 마이님 뭐하세요? 어? 닦고.
냥냥.
와, 야, 이거 아니 어둠의 수확이라 순간딜이 확 들어가네 그냥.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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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야!
<laughs> 어, 귀여워.
제 춤 봐주세요. One, two, one, two.
빨리 집에 가야죠. 어우.
<laughs> 저기요.
지금부터 시작이거든. 눈을 또 왔네. 닦고.
양어때. 오, 뭐야? 우리 팀 야스오는
컷! 하세기! 자, 미니언 이거, 이거 오케이. 그거 끌어, 끌어와, 끌어와. 유인하는 거야.
어, 살려주세요.
그렇지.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이거 타고 때리면 어?
아니, 아! 아!
이렇게 닦고. 까비스.
내가 왔다.
뭐야 이거 내 거네?
No! God, please, no!
하하, 전멸을 썼구나. 궁극기네요.
아니, 공, 공 아끼셔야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땄어.
내 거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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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버렸네요.
아! 아이!
<laughs> 음, 잡았죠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평타. 수령 거둘 뿐이지.
아, 더 이상 정복자 야스오는 이제는 수학 야스오가 롤을 지배한다.
그만하세요 그거. 어, 이상한 말투, 이상한 말투. 쿵. 하나, 둘, 슛!
우리 콜라보 한번 가자. 아직 아직 기다려. 콜라보!
와! <laughs> 갑자기 누누? 머스.
어,
어, 잡죠? 평타.
나는 코스.
와, 딜 봐. 미쳤어 이거. 어라? 어라? 어라?
죽고 싶나? 죽고 싶나?
어! 아, 네.
아니, 아니 우리, 우리 팀 야스오 죽고 싶나? <laughs>
우리, 우리 팀 야수 죽었네.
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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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니 마이야?
마이는 백도지. 와, 마이는 좋아요. 큰 그림 그렸다. 큰 그림 보잖아. 음. 파컷!
저,
오! 나이스. 오케이, 일단 수확 백오십 개. 와, 이십 분에 백오십 개 쌓았어. 최근 new meta 중 제일 빨리 쌓았다.
기다려, 기다려.
어떡하자, 이거 레전드. 레전드야, 이거?
<laughs> 제발.
이거 레전드야?
가자, 가자. 아, 아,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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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우, 잠깐만. 어!
오케이,
마차 죽었어.
아니.
<laughs> 어, 마스터가 마무리. 마스터이, 마스터이. 어, 마스터이 세다.
오케이, 오케이, 대박.
마스터이 세다. 마이, 뭐야? 상대 야수 quadra kill인데? <laughs> 갑자기 머스.
와,
온수, 정수, 모든 물이 직수?
날 빠뜨린 건
와,
머스. 징크스는 지금 backdoor 중이거든요?
너무 멋있고.
와, 공속 왜 저래? 어? 위험한데? 우와, 뭐야? 와, 카이사 스킨 겁나 멋있다. 아, 대포를 좀 쓰셔야 될것. 어우씨, 그 대포가 아닌데.
저
이건 그냥 잡자. 와, 평타 딜 봐라.
간다!
야, 박아! 마스터의 마무리! 그렇지!
어?
와, 기가 막혀요.
아까부터
때.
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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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까부터 우리 약간 판 깔아주는데 말이한테.
아, 우리는 판만 깔면 돼. 이기면 그만이야.
아, 그러네.
어? 오씨, 아파.
썰국수 뚝배기. 나 나도 궁 빠졌.
안 돼!
튀어 튀어.
<laughs> 어, 어, 제발. 어, 저 미니언이 죽었으면 안 되는데, 어? 오케이, 튀어.
이거 망했는데?
어우, 제발. 야, 망했다, 이거. 아, 뽀지냐, 이번 판? 야, 이거 지면 안 돼. 이걸 마스터이가?
아니야, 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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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우와!
마이 펜타 펜타 먹어! 펜타 먹어!
마이 펜타!
펜타 먹어! 아!
짜!
야, 근데 우리가 판을 깔아놨기 때문에 마스터이가 계속 뭐야?
<laughs> 안 나네, 눈물이.
그러면은 내가 울게 해줄게.
오케이, 울게 해줘.
햄버거 평생 더 못 먹게 해줄게. 리얼 우네. 설마 이거 마스터이 끝내나?
야, 마이 겁나 세다.
안 끝나겠네.
자, 이제 한방 야스오가 조만간 완성이 되거든요. 드락사르까지 나오면은 일단 한방템 다 완성됐고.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거기 좀 빼, 좀 빼.
뒤로 가라 그래. 그 시베리아야.
오케이. 자, 저 준비, 준비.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삼 인분까지 대기해. 나 숨어.
오케이! 좋았다.
땄어, 컷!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안 돼!
뭐야?
아니, 우리 징크스님 궁만 날리시는데 계속 멀리서?
포킹 징크스.
우리 바론 언제 먹었냐, 근데?
아까 마이가 혼자서 먹었어요.
아, 솔바론이야? 깔끔하네. 야, 이 뭐, 중, 아니, poking 징크스야, 진짜로? 어? 땄죠? 평타? 우와, 평타들 봤어요, 방금?
어, 멋지, 멋지.
와, 이거 원딜이 때려줘야 되는데, 이런 거를. 원딜님이 모르셔. 아, 원딜님 때리세요. 아니, 암살대기 하는 거야.
십육 초.
왜 궁만 날리고 있어.
뉴메타 징크스예요.
플레이 자체가 뉴메타야. 그럼 이제 난 눈으로 잡죠?
어, 마이가 죽었는데 이거.
따, 따, 따. 컷.
양어대.
컷하고 피해보고.
이거 제가 공항 공각 공각 봐요. 이거 말파 조심, 말파 조심.
오케이. 야, 나 진짜 위험해졌어. 어?
제가 제가 내가 먼저 들어갈까?
야, 이거, 이거. 어, 그냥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마, 야, 야스오한테 써, 그냥. 야스오 세니까.
쌀국수 쭈빼기.
지금이니!
오케이!
냥냥 야루. 어! 따 따 따 카이사 따 카이사. 오 조냐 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침착해. 그렇지. 아 좋았어, 아주 좋았어. 어휴 뭐야. 그렇지 카이사. 아이 카밀렘 좋아.
끝난다, 끝난다.
어 끝내. 평타. 아 항복이네. 어 빌랑님 오늘 고생하셨어요. 어 잘하시네. 괜찮네.
킹메이커.
물론 제가 좀 더 잘했지만. 자, 일단 딜량이 중요하니까. 오 저 S 마이너스고요 딜량. 아 압도적이에요. 어 근데 빌랑님 지금 원딜보다 딜 많이 넣으셨네.
탑보다도 많이 넣네요.
오늘 빌랑님 고생하셨고, 빌랑님 유튜브 채널 있으니까 많이 찾아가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